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미국에 있는 스카티 카메론 정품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유튜버 미국행복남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스카티 카메론과 그리고 이제 스카티 카메론과 함께 하면 좋은 제품을 제가 콜라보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상품들을 제가 갖고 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볍게 설명을 여기서 이 자리에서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난 뒤에 가까이서 촬영하는 걸로 진행을 하겠고요. 그리고 아래에 이제 이메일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문과 함께 이제 메일을 드리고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점 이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는 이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카카오톡 친구도 추천을 이제 추가를 하셨고, 이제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저는 동일한 조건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카카오톡 친구를 추가하신 분들은 이제 영상이 올라갈 때 이제 영상 올라갈 때 미리 조금 몇 분 전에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이득이 있으니까 꼭 아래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 먼저 설명해 드릴 것은 이 에스케이비 이제 하드 항공 케이스와 이제 요번에 새로 나왔죠. 이천이십삼 년 Cinco de Mayo 이제, 어, 이제 스카티 카메론 마-, 나온 이제 스탠드 백인데요. 이거는 이제 또 가까이서 촬영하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많은 그동안 이제 퍼터 커버들 다 한정판이죠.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이제 비싼 가-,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한국에 특히. 네, 그런 이제 헤드 커버들을 이제 제가, 제가 또 제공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많은 옷들을 제가 구해놨습니다. 그래서 옷도 이제 미국 사이즈로 S 그리고 미디움, 라지까지 제가 다양하게 이제 한정판 옷도 갖고 있으니까 그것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번에 한번 제가, 어, 보여드렸는데, 이건 이제 스카티 카메론에서 이제 한정판으로 가끔 나오는 거예요. 이건 제가 직접 매장에 갔다 와서 이제 사온 제품인데, 드라이버, 우드, 이제 페어웨이죠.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두 가지 이제 클럽의 헤드 이제 커버입니다. 이제 가죽으로 된 소재고요. 이거는 사실은 두 세트였는데 한 세트는 이미 바로 팔렸어요. 근데 그 사신 분 말씀 들어보니까 사용한다기보다는 이제, 어, 컬렉션으로 이제 갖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많은 분들이 이 헤드 커버 중에 이제 드라이버 커버 같은 경우에는 실사용보다는 이제 <laughs> 집에 장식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오니 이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어, 어, 타올이 굉장히 많았는데, 타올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원하셔서 이제 여기 드리고 여기 이제 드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이제 하나 남은 거 여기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스카티 카메론에서도 이렇게 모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모자가 나오는데 이렇게 한정판 모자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서클티도 있는데 이것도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것도 이제 새로 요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이제 항상 이제, 이제 덮는 모자만 있다가 위에가 딱 열린 요런 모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검은색하고 이렇게 하얀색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퍼터는 이제 저번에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게 다 이제 판매가 되었고, 그리고 이렇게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이게 두 개가 뭐냐면은 이제 그것도 가까이서 촬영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야, 좀 들, 들어서 앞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이제 항공 커버가 많은 분들이 이제 해외로 이제 골프를 즐기러 나가실 때 이제 일반 항공 커버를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일반 항공 커버는 아무래도 이제 소재가 딱딱한 소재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흠집이 날 수 있는 리스크가 사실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있어요. 그래서 샤프트끼리 부딪혀서 뭐 생기는 거 외에도 헤드끼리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어, 비행 상황에 따라서 이제 흔들리는 게 틀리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항공 커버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외에 나가시거나. 그리고 특히 스카티 카메론 퍼터 같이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항공 커버가 전혀 아깝지 않은 선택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항공 커버는 이제 하드 케이스로 된 거고요. 이게 디럭스 모델이라고 합니다. 이제 스탠다드 모델이 있고요. 그 상위 단계로 디럭스 모델인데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요 디럭스 모델이 이제 풀 백이라고 하는 그런 그 이제 골프채 구성에서는 디럭스 모델이 아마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에스케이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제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캘리포니아. 근데 이게 저희 동네예요. 그래서 이 본사도 저희 동네에 있기 때문에 만약 문제가 생겨도 제가 직접 찾아가서 뭐 도와달라고 하거나 또는 뭐 교환이 있으면 제가 쉽게 연락해서 교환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제가 유도리 있게 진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커스텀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스카티 카메론에서 판매하는 스티커들, 그리고 이제 여기 한정판을 구매했을 때 그 딸려오는 여러 가지 스티커들을 한번 해봤고요. 네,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 이거를 열어보시면 안에 이렇게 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키를 가지고 요 두 번째 이제 요것을 이제 넣 이제 락했다가 잠갔다가 풀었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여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어서 네. 예, 기타, 이제 일렉 기타 쳐보신 분들, 이제, 이제 저는 베이스를 쳤는데, 어, 그분들 아실 겁니다. 이제 기타도 들고 다닐 때 이제 하드 케이스가 아닌 일반 케이스 들고 다니면 너무 애지중지 뭐 지하철에서 안고 탑니다. 하지만 이런 하드 케이스를 사용해서 이제 공연장 가시면, 아우, 너무 편해요. 아주 그냥 기타가 끝까지 안전하게 갑니다. 그래서 그것, 요번에도 이제 골프채에도 요렇게, 짜잔! 제가 보면은 요 안에 저의 골프채 다 들어있습니다. 이 다 들어있는 요 골프백을 실제로 넣었는데 보셨죠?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저의 이렇게 많죠. 이게 다닥다닥, 다닥다닥 붙은 게 많아요, 저는. 그런데도 요 안에 딱 잘 들어가고요. 이제 넣을 때는 이렇게 서서 넣는다기보다는 눕혀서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안에 보여드리면 여기가 이제 헤드 부분이 되겠죠. 이제 헤드 부분으로 요 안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것도 이제 폭신폭신한 이런 이제 충격 방지제가 안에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하드 케이스를 사실은 많이 봤어요. 기타를 치다 보니까. 근데 요거는 굉장히 웰메이드, 잘 만든 하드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격이 사실은 한국에서는 굉장히 고가이긴 한데, 저는 최대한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최대한 이제 착한 가격으로 도와드리고 있, 있는데, 이 가격이 사실은 싼 건 아니에요. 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이제 막상 해외 골프를 가시게 되는데 그때 막 구하려고 하면은 이런 케이스 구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미리 준비해 놓지 않으면. 그러면은 해외여행 가면서도 사실 불안불안합니다. 이 새로 산 채 혹시라도 흠집나면 어쩔까. 그래서 이분도 요번에 이제 사게 되었고, 제가 봤을 때 굳이 해외여행을 떠나도, 아, 해외여행을 떠나서 뭐 어디 장기 여행을 국내 여행을 가더라도 이런 하드 케이스 하나 있으면 정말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스카티 카메론에서 새로 나온 스탠드 백인데요. 어, 잠깐 제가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 이렇게 보시면 스카티 카메론이라고 정확하게 쓰여 있고, 이건 이제 세라페 모델인데, 어, 이천이십삼 년 이게 싱코데 마요라는 이제 정확한 모델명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삼 구로 이루어진 그런 이제 숏게임용으로 참 걸맞는 스탠드 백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어, 스카티 카메론 백이 있지만 이 싱코데 마요, 특히 세라페라고 하죠. 이 모델은 정말 눈에도 잘 띄고 사실은 이게 그렇게 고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구하기도 사실은, 어, 굉장한, 굉장히 막 비싼 가격은 아니어서 구하기 좀 괜찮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좋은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모델이 있는 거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요거는 삼 구예요. 삼 구로 이렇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엉덩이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되십니다. 아랫부분은 이런 것도 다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요 안에 예, 이렇게 추가적인 어깨끈이 더 있습니다. 요 안쪽에 이제 열어보시면, 그리고 요 안에 더 있어요. 어깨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헤드 커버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생긴 거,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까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네, 방금 보여드린 이천이십삼 이제 싱코데 마요라는 그런 모델의 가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삼 구로 이루어져 있고, 예, 숏게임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루어진, 이렇게 생긴 가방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가방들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게 에스케이비라는 회사는 회사의 이제 하드 케이스, 이제 골프, 이제 골프백의 하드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이제 커스텀으로 이제 그 스카티 카메론에서 나오는 이제 한정판 이제 커-, 스티커도 붙여 나갔고, 이렇게 이쁘게 생길 수, 예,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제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네, 많은 옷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옷을 다 하나하나 보여드려야 되는데, 사실 옷을 보여드리는 것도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다 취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보시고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진행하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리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서클티가 있는 제품들도 있고, 이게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확인해 보시면 다 최근에 나온 제품들입니다. 이것도 이게 한 이 주 전인가 일주일 전에 나왔던 이거, 이것도 제품이에요. 요거요. 그리고 이것도 뒤에 다 이제 사이즈별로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요쪽에도 보시면 요것도 얼마 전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다 매장에서 직접 사온 것도 있고 다 이제 정품들입니다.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나 남은 타올입니다. 타올은 항상 아, 구하기도 힘들지만, 예, 이제 재고도 거의 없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타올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요거는 이제 에스케이비 요 하드케이스의 키입니다. 제가 요거는 따로 넣어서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남은 드라이버 페어웨이 하이브리드 이제 세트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 사실 요거는 실사용보다는 소장용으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스카티 카메론 갤러리에 직접 가서 사온 거예요. 요거는 아마 온라인에서 나온 적이 없을 겁니다. 직접 가서 사온 거고요. 네, 요것도 요번에 나온 싱코데 마요랑 같이 나온 요, 어, 그 퍼팅 디스크입니다. 이게 뭐냐? 이제 퍼팅을 연습할 때 이제 홀을, 홀 크기만큼의 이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디다 두고 이제 퍼팅 연습을 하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멤버십한테만 주는 이제 배지인데요. 아, 사실 이거는 판매용은 아니고 그냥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고요. 네, 요것도 이제 keychain인데요. 요번에 나온 keychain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클티라고 되어 있는 keychain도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서클티 퍼팅 디스크랑 요런 이제 퍼팅 디스크도 다 있고요. 네, 요거 이제 새로 나온 요 이제 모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더운 분들, 이제 뚜껑 열린 분, 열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런 바이저라고 하죠. 이런 거를 어, 사용, 쓰진 않아요. <laughs> 저는 사실은. 근데 어, 골프를 오래 치신 분들은 이런 걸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어, 봐주시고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검은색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얼마 이제 안 남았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최신이죠. 아, 이쁩니다. 요번에 새로 나온 이제 드라-, 어, 퍼터의 헤드 커버입니다. 다 블레이드형이고 mallet형은 사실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마-, 나오지 않고 그건 제가 직접 갤러리 가서 뭐 앤디 매니저나 뭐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해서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mallet 퍼터는 나오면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것도, 요것도 싱코 데 마요라고 써있죠. 요거가 아마 이제 싱코 데 마요 이제 스탠드 백이랑 같이 나왔을 때 나왔던 그 이제 퍼터 커버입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요거 성 패트릭 데이 이제에 나온 그것도 있습니다. Saint Patrick's Day. 그리고 요거는 뭐 감자 같은 거, <laughs> 요거는 진짜 뭐 재밌게 생겼어요. 여러 가지. 요거는 아직 크리스마스는 정말 많이 남았지만, 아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요거는, 아, 요거는 너무 좋아요. 요건 방울도 달렸고. 네, 자, 퍼터 커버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스카티 카메론의 한정판 퍼터를 이제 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스카티 카메론에서 이제 한정판으로 나오는 모토 모델입니다. 모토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여기 써 있어요. 이렇게 모토 모델이라고 써 있습니다. 예, 초점 맞출게요. 이렇게 써 있고, 이거는 뉴포트 원 모델입니다. 뉴포트 원 모델로 만들어진 이제 블레이드형 이제 퍼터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것도 모두 정품이고, 네, 제가 이제 갤러리에서 사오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것도 온라인으로 이제 제가 멤버십으로 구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것도 필요하신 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은 이거는 이제 써 있기로는 이제 제셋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잘 보시면은 여기 뉴포트 투라고 써 있어요. 여기 보시면 뉴포트 투, 그러니까 즉 뉴포트 투 모델을 기, 이제 기본으로 베이스로 만든 블랙 이제 퍼터입니다. 그래서 요 모델을 이제 어, 보여드리고 있고, 요것도 제가 잘 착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보셨나요? 네, 제가 이제 많은 제품들, 이제 한정판 정품을 이렇게 구하느라 사실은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하고, 이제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이제 힘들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제 보시고 빠른 이제 연락을 주신, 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이제 진행을 해드리는 거 참고해 주시고, 혹시라도 연락을 주셨는데 이제 재고가 없는 상황이 생겨도, 어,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올리고, 그리고 계속 이제 업데이트 드리니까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제가, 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퍼터 같은 경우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제품은 사실은 한 사람당 한 개밖에 구할 수 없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 예전에는 인기가 <laughs> 좀 <laughs> 많이 없었을 때는 예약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막 했는데 지금은 예약을 많이 못 받고 한두 분밖에 예약을 못 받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계속 열심히 이제 좋은 제품들을 여러분에게 착한 가격으로 드리려고, 그리고 공정하게 드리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이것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네, 보시고 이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이메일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한번 외쳐볼까요? 예, 퍼팅으로 갈까요? 하나, 둘, 셋. 나이스 퍼팅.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